4분, 아이고. 또 보러 갔다가 또 가야 되겠네. 아이고, 바쁘다, 씨.
그래, 바빠서 좋겠다, 얘.
아, 바쁜 거 안 좋아요.
선생님, 막 조카 지금 생일 파티 하는데 늦었다고 뭐라 하잖아, 벌써.
글쎄. 글쎄.
조카 생일 파티인데 이모부 안 왔다고?
어.
가자, 제네시스야, 제네시스야, 가보자, 가보자.
어, 드디어 간다. 네 집에 가네.
드디어 제네시스 가보자. 드디어. 동창으로 올 줄 알았대.
예?
이거 막 이 차 들어올라 하네 그래.
아이고.
진영이 말이 맞아. 무슨 공사야 지금 이 보면 막 지하철 공사해?
네? 진주에 지하철이 들어온다고요?
아니요. <laughs> 아,